안녕하세요. 낭만주택 이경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에 나왔습니다. 야당역 역세권이고요. 도보로 약 오 분 정도면 이용을 할 수 있는 현장이에요. 그리고 오늘의 현장의 가장 큰 장점은 지금 요 앞에가 바로 호수공원인데요. 호수공원 전망을 바라볼 수 있는 위치의 현장입니다. 아마 앞으로도 이렇게 공원이 뻥 뚫려서 바라볼 수 있는 전망은 거의 드물 거기 때문에 전망이 우선이신 분들, 또 역세권 찾으시는 분들 오늘의 현장 적극적으로 추천드려 볼게요. 총 열다섯 개 동입니다. 대단지고요. 현재 일 차 분양분은 분양이 마감됐고 현재 이 차 분양분이 준비 중에 있습니다. 현장을 직접 방문하시면 이렇게 똑같은 구조의 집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역세권에 전망 좋은 집 알아보시면 꼭 한번 직접 보시길 권해드릴게요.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은 언제든 낭만주택에 전화주세요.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의 낭만주택 시작합니다. 야당역은 직선거리로 도보 약 오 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. 그리고 요 앞에가 지금 운정 호수공원인데요. 단지 바로 앞으로 여기 구름다리가 생길 예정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올해 유월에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바로 앞에 이렇게 스타필드도 가깝게 있기 때문에 환경은 굉장히 좋은 위치예요. 총 열다섯 개 동 대단지 현장이에요. 현재 일 차 분양은 마무리가 됐고요. 지금 이렇게 앞쪽으로 총 여덟 개가 지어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두 개 동이 먼저 분양 중에 있는데요. 일 층은 상가가 들어가고요. 요번 현장 같은 경우가 사 층에 복층이 안 지어져 있기 때문에 원하는 층을 고르실 수가 있으세요. 그리고 옥상에는 또 루프탑 테라스가 이렇게 세대별로 나눠질 예정입니다. 그럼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. 오늘 촬영 구조는 방 네 개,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. 신발장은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일괄 소등 버튼하고 중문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어요. 오늘은 모델하우스를 촬영을 했습니다. 구조가 새롭게 오픈하는 동이랑 똑같게 들어가기 때문에 오늘의 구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이제 촬영한 구조는 일 층인데요. 위로 올라가면 시야가 훨씬 더 좋게 나올 거예요.
거실에는 천정 에어컨이 들어갈 것이고요. 이런 식으로 양창 구조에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은 이제 일 층이지만 이 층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, 삼, 사 층을 선택하시면 더욱 완벽한 view를 선택하실 수 있으세요. 그리고 이제 티비 자리 타일을 설치해서 깔끔한 모습이고요. 소파 자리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거실 주방 일체형의 모습입니다. 지금 요 식탁 등이 들어가는 공간에 추가 식탁을 설치할 수 있게끔 사이즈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요. 주방은 십일자형으로 동선 좋게 잘 나와 있습니다. 냉장고는 빌트인된 예정이고요. 무료로 다 선물로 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이쪽 벽면은 다 이렇게 수납 공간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 감춰진 주방 옆에 다용도실 공간이 있어요. 지금 모델하우스가 일 층이기 때문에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데 새롭게 오픈하는 동도 일 층에는 테라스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 또 수납장이 다 이렇게 두 칸짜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안방입니다. 안방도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. 이렇게 안방 창을 잘 내놔서 안방에서도 호수공원을 바라볼 수가 있으세요. 안방에는 드레스룸하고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. 드레스룸에는 이렇게 시스템 행거 다 들어갈 예정이고요. 안방 욕실도 이렇게 사이즈가 넉넉하게 잘 나왔어요. 지금 이쪽만 보시면 좀 작아 보일 수 있는데요. 이 안쪽으로 이렇게 샤워부스가 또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충분히 메인 욕실 못지않게 사용할 수 있으십니다. 테라스를 원하시는 분들은 일 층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테라스가 없어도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, 삼, 사 층 view가 좋은 쪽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 방이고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.
이제 마지막 방입니다. 이렇게 마지막 방에는 이런 식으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에는 이렇게 욕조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하루의 피로를 풀기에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은 일 층 모델하우스를 촬영을 했는데요. 이, 삼, 사 층도 옥상에 개별 테라스를 다 드릴 거기 때문에 옥상 루프탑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으시니까 오늘의 현장도 관심 있게 보셨다면 언제든 낭만주택에 전화주세요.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